언택트 시대의 가정교회가 예배와 관계 회복을 위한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. 가정교회별로 봉사와 전도를 통해 활기차게 사역하는 교회를 서현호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.
질문카드를 나누며 그동안 받았던 은혜를 이야기하는 성도들. 속 깊은 이야기 속에서 서로 위로하며 교제를 나누는 이 소그룹 모임은 흩어진 화평교회의 가정교회입니다. 가정교회는 지역 중심적인 기존의 구역제도와 달리 제자훈련을 바탕으로 관계 중심적인 소그룹 목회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.
한 가정에 아빠가 있고 엄마가 있는 것처럼 구성원 하나하나가 모든 가족의 구성원으로 저희들이 마음을 열어놓고 서로 섬기고 또 서로의 마음을 또 받아주고 기존의 그런 모임하고 특별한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초대교회의 원리와 정신을 살려 소그룹 공동체인 가정교회를 계승하고 발전시켜온 최상태 목사는 뉴노멀 시대의 전도와 선교사역에 역동성을 가질 수 있는 가정교회가 이 시대 목회의 최고 대안이라고 설명했습니다.
요즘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 고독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이런 시대 속에서 이 가정교회 소그룹은 사람들에게 안정감과 또 소속감과 그 다음에 친밀감과 이 공동체 의식이 얼마나 강화되고 또 그런 모습들이, 좋은 모습들이 구체적으로 나타나고 있는지 참 이 가정교회 소그룹이야말로 코로나 시기에 또 앞으로 시대 속에서 목회, 교회 최고의 대안이다.
각 가정교회는 예배와 중보기도, 교제와 찬양 등 교회의 총체적인 기능을 수행하며 특별히 새가족 중심으로 영적 재생산, 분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이곳에서 배운 부교역자들이 다 개척을 해서 여러 화평교회들을 또 이렇게 세운 걸 보면 이 제자훈련과 가정교회에 대한 스피릿을 지역에 있는 많은 성도들에게 또 함께 나누고 또 그들로 하여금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.
교제와 소통이 힘든 시기에 현 교회의 모습이 가정교회로 본질에 충실한 한국교회의 모습이 되길 소망합니다. CTS 뉴스 서현호입니다.